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영상이다. 일교차가 커서 감기에 걸렸다. 겨울에 심어놓은 튤립은 봄에 피어난다. 누나는 학원에서 아홉 시 반에 끝난다. 조팝나무. 마지막이라 소중하네.
얼굴이 안 보여, 모자.
첫 번째라 소중하네.
아니면 호빵.
맛있으면 웃긴 표정 짓는 애. 사춘기라 찍히는 게 싫은 애. 다 싫고 창경궁 간다. 점심 먹으러 대학로.
엄마 이것 좀.
대한의원. 이 층에는 박물관도 있다. 창경궁 앞에서 대학로로 가기 위해 서울대 병원을 가로질러 갔다.
천, 천구백칠 년.
창경궁. 창경궁이 야간 개장을 한다. 레이저쇼는 사월, 오월 그리고 구월에서 십일월 중에 한다.
부모님의 동반 아래.
인현왕후와 장희빈의 역사, 통명전은 좌측에 있다. 순종의 대온실에서 쉬고 있는 누나와 동생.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걸 엄청 많이 벌었다가
대학로 스타벅스에서 차와 케이크를 했다. 창문 밖이 낭만적이었다.
팬티라이너 했어?
학교 간다. 그리고 또 금방 온다.
원래 다리랑 날개밖에 없어.
어린이날이다. 동생은 막내 형사 같다.
다리 쭉 뻗어 앞으로.
범인 잡으러 가나 보다.
그렇 쭉 그렇지. 또 막 막 빠빠빠빠빠빠빠빠 이런 거 했거든.
사십 년 전에 내가 살던 집 앞이다.
아니면은 말할 때
네,
네, 어디가?
안 돼. 이게 제일 못
아니야, 동영상이라 그냥 잘 나와.
어버이날이다. 자전거 타고 먹는 케이크 제일 꿀맛이다.
밑에 초콜릿 맛있어.
동네에서 주민 중에 퍼먹.
그런데 돌아갈 때는 괴롭다.
아, 네.
마루 스파게티.
똥.
스파게티 마루. 저녁엔 스파게티.
예쁘다.
아.
이렇게 한 몇 개월만 핸들링 잘 되면 그렇게 얌전해져요.
양말로 만든 강아지다.
아, 우리 거다. 가자.
금강산도 식후경. 남매가 좋아하는 친리에서 점심을 먹었다.
나 옆에 앉아.
서울역사박물관에 꼭 가보기를 추천한다.
나눠 먹어.
탈모 치즈 나겠는데.
저녁으로는 종로에서 어묵 쟁반을 먹었다.
광화문 있어서 개발 안 돼서 그렇게.
내가 갖고 싶은 꽃밭. 안국역 열린 송연에 있다. 꼭 모네의 그림 같다. 인사동 근처에 경찰버스가 진짜 많아서 봤더니 빌 클린턴이 왔었다고 한다.
그래가 그래가 그래가지고 그 다음.
사전투표를 했다. 드래곤볼 초사이언을 만들고 있는 청년. 요즘에 드래곤볼 다이마에 빠져있다. 산책하다 보면 왜가리를 자주 본다. 오월의 꽃 장미. 정말 오랜만에 수연이를 만났다. 잠시 기다렸다. 서점 가면 청년이 책도 찾아준다.
어, 찾았다.
덕분에 두 권 샀다.
예.